한화이글스 황영묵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 대타로 나오자마자 역전 투런포를 때려냈습니다. 그때 정말 소름이 돋았는데 기분 어땠습니까?
일단 좀 중요한 상황에 대타로 나서는 거다 보니까 최대한 좀 단순하게 생각하려고 노력을 했고, 제가 요즘 이제 좀 타격에 있어서 좀 부침이 있었다 보니까 좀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그랬었는데, 감독님께서 그리고 저희 선배님들 선수들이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그런 거에 좀 자신감을 더 가지고 타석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.
말씀해주신 대로 어, 기회를 기다려야 하는 부분들이 있었잖아요. 계속 기회를 기다리면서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준비했을까요?
일단 제가 결과적으로는 많이 이제 좋은 결과들이 안 나왔었지만 이제 연습할 때나 그런 걸 통해서는 충분히 좋다고 저는 느꼈, 느끼고 있었고, 이제 단지 결과가 안 나왔을 뿐이다라고 그냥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다행히 좀 운이 좋았던 것 같고, 일단 좋은 기회를 항상 많이 주셔가지고 감독님께 감사드립니다.
베이스를 돌면서 두 팔을 벌리기도 하고 머리를 감싸기도 했는데요. 좀 돌면서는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?
일단 제가 결과적으로 이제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좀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좀 안 좋은 생각들도 많이 하고 그래 그런 생각들이 나다 보니까 또 홈런이 되고 나서는 그, 그런 것들이 다 한꺼번에 약간 내려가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.
오늘 또 류현진 선수의 승리 투수 요건에 큰 몫을 했습니다. 홈런 이후에 더그아웃에서 혹시 류현진 선수와 만나서 얘기를 나눈 게 있을까요?
일단 잘했다고 이렇게 칭찬해 주셨고 그거 한마디로도 저는 큰 힘이 됐습니다.
황영묵 선수 반전 드라마의 주인공입니다. 오늘도 그 드라마의 한 챕터를 썼는데요. 황영묵 선수는 어떤 목표와 함께 이 이야기 결말을 그리고 있을까요?
일단 항상 제 목표는 좀 꾸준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일단 계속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서 계속 이 대전에서 그리고 일 군에서 야구하고 싶습니다.
그 황영, 황영묵 선수의 그 꾸준함을 응원해주고 항상 기대 보내주시는 팬분들이 계십니다. 팬분들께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제가, 어, 항상 안 좋았을 때 안 좋은 모습을 보여도 제가 대타로 타석에 나갔을 때 팬분들께서 항상 진짜 큰 환호를 해주시는 걸 항상 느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결과도 항상 팬분들이 야구장에서 응원을 해주시고 티비로 응원을 해주시기 때문에 또 타구가 조금 더 날아간 것 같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야구하고 있습니다. 항상 감사드립니다.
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황영묵 선수와 얘기 나눠봤습니다.